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관리단집회 소집 요구를 할 때, 그러니까 소수 구분소유자 5분의 1이 관리인한테 소집 요구를 할 때 안건이 특정이 되어야 합니다. 특정 없이 그냥 5분의 1 동의 받았으니까 빨리 소집해줘. 그게 안 됩니다. 안건이 특정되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관리규약 개정이나 공용부분 변경 같은 경우에는 그 안건 특정과 더불어 그에 대한 내용도 있어야 유효한 소집 요구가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위탁관리사무소에 대한 신임을 회의 목적으로 하는 관리단집회 소집 허가를 구한다. 관리비 내역 근거자료 공개는 법률이 정하는 관리인의 의무이므로 적절하지 않다. 관리규약 변경은 변경할 규약이 무엇인지조차 특정되지 않았다. 관리규약 변경이라고만 기재되어 있고 무효인 규약이 무엇인지 회의 목적상에 구체적으로 밝혔다고 볼 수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집 요구할 때는 안건이 특정되어야 되고, 여기 사례와 같이 규약을 요구한다고 한다면 이 규약 중 어떤 내용을 변경할지 그 내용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공용부분 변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 유효한 소집 요구가 됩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